자신감을 갖고 친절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태도를 취하세요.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가지고 그와 관련된 모임에 참여하세요. 외모나 유머 감각 등으로 인기를 끌기보다는 자신의 개성을 살려서 자신만의 매력을 만드세요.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반응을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적극적으로 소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친해지세요. 성격이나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직장이나 학교 등에서 자신의 업적이나 능력을 인정받으면 상대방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관심사나 취향에 관심을 갖고 그에 맞는 컨텐츠를 공유하면서 친밀감을 높여보세요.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잘 알아가면서 서로의 마음을 열어가는 과정을 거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